네, 반갑습니다. 매일 십 분 영어 이현석의 정면 돌파 스피킹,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과요, 영어의 강세를 조금 더 정확하고 명확하게 넣기 위해서 연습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딱 하나의 어떤 기능어에 집중하면 될 것 같은데요. 영어의 부정을 나타내는 단어들이 상당히 좀 많죠. Not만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렇죠? No도 있고 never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쓰실 때 그 단어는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왜냐하면 기다 아니다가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부정어에는 있는 강세, 없는 강세를 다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not, never, no, don't, haven't. 자, 이 부정어 강세가 약하면 약할수록 여러분이 그게 부정문이란 인식 자체가 원어민한테 안 됩니다. 그래서 부정어라는 건 이렇게 축약을 하는 경우도 있고 풀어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회화에서 여러분이 축약을 해서 쓸 때도 여기다 힘을 세게 주셔야 돼요. Aren't, aren't 힘을 주면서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풀어줄 때는 are not, are not. 저는 주로 풀어 쓰거든요. 저는 이제 회화할 때 축약을 잘 안 하는 게 그냥 풀어주는 게 훨씬 더 부정어 강세주기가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습관이긴 한데 저는 뭐 isn't보다는 is not, is not, won't보다는 will not 해도 돼요. Will not. 저 물론 이제 won't 할 때도 강세는 줘야겠죠. 부정어가 들어간 축약어나 부정어 자체는 힘을 준다 안 준다? 세게 준다. Will not. Don't도 힘 줘야죠. I don't know 하면 안 되고요. I don't know. I don't know. 힘 줘봐요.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 not know. I do not know. 강세. I do not know. 여기 강세보다 부정어 강세가 더 세다는 얘기예요. Doesn't도 마찬가지예요. Doesn't. Does not. Does not. He does not know. He does not know. Does not know. 힘이 다 어디 들어가요? 부정어에 들어가죠? 그게 영어입니다. 자, didn't도 마찬가지예요. Didn't. 이 자체의 강세를 주든가 did not 해서 풀어서 강세를 뒤에다 주든가. Did not. He did not come. He did not come. 이 아니라 he did not come or he didn't come. He didn't come. 이 아니라 he didn't come. 부정어의 힘을 많이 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an't, can't. 풀어주면 어떻게 돼요? Cannot. 붙였습니다. 이거는 한 단어예요. Cannot. He cannot come. He cannot come. 이 아니라 he cannot come. Cannot come. He can't come. He can't come. Couldn't도 마찬가지고 couldn't, could not. could의 강세가 아니라 not의 강세죠. Could not, could not. Haven't도 마찬가지로 haven't가 아니라 have not, have not. 강세 여기다 주든가 haven't or have not, have not 이렇게 주면 되겠죠. 나머지 부정어도 마찬가지예요. 얘는 단어 어디, 문장 어디에 들어가도 never라는 친구가 나오면 힘을 엄청 주는 거예요. Never, Never 그냥 never 이게 아니라 never. Nothing 같은 것도 nothing 이게 아니라 nothing, 힘을 주면서 nothing, nothing. No도 no, no 마찬가지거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for joining me, everyone. I'll see you next time. Bye.